안녕!
안녕.
오늘은 GS25 편의점에서만 만들 수 있는 개꿀템 빰! 아톰 블럭을 갖고 왔어요. 아톰과 아롱이가 살고 있는 GS25 편의점을 살펴볼까요? 이렇게 안을 열면은 짜자잔! 심지어 상품들까지도 이렇게 많이 들어있답니다.
와, 이거 엄청 맛있겠다. 제가 하나씩 드릴게요. 제가 통감자 스낵 드릴게요. 왕소라요?
신나는 GS25 편의점 놀이를 시작해볼 거예요. 제가 아톰 쭉쭉.
저는 아롱이.
어서오세요. GS25입니다.
아, 제가 찾고 있는 게 있는데 이게 어디 있나?
예, 고객님 어떤 걸 찾으세요?
이게 내가 봤던. 시원한 거.
진짜 부리지 마. 뭔 소리야. 여러분, 편의점에서 이러면 안 돼요. 자, 이제는 역할을 바꿔서 해볼게요.
바꿔서. 아, 여사마세!
실례합니다. 죽고 싶냐? 아, 진짜 F 편의점에서 죽고 싶냐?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 멋진 한정판 아톰 블럭 갖고 싶으시죠?
GS25에서 도시락을 사고 나만의 냉장고로 적립을 받으시면 됩니다.
5번 적립받으면 10,000명에게 드려요.
드려요. 늦기 전에.
서두르세요. 안녕.
안녕.
GS25에서 도시락 5개 구매하면 아톰 GS25 블록 증정.
진짜 미안해. 엄청 때리고 있어.
아니, 그냥 다음엔 제가 때리면 되잖아요. <laughs>